네, 반갑습니다. 형들. 주미다의 화타입니다. 오늘 첫방 라이브 했는데 어, 재밌게들 보셨나요? 오늘 형님들 많이 봐주셔서 저는 굉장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오늘 첫방 어, 많이 떨렸고 또 준비한 만큼 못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방송 봐주셔서 굉장히 굉장히 저는 어, 감동받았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미다는 앞으로도 이렇게 매일 당일 당일 매매했던 매매 복기, 그리고 다음날 또는 우리가 좀 강조하는 종목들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추천할 예정이거든요. 어, 오늘도 있었던, 우리 오늘 매매했었던 그 내용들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우선 텔레그램에 입장하셨던 분들, 그리고 방송으로 단타 어, 하셨던 분들 오늘 추천 종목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화요일, 오늘 첫방 라이브 화천기계 첫 번째 종목이었죠. 화천기계가 저희가 삼천팔백 원에 이하에 매수해가지고 최고가가 사천칠십오 원입니다. 그 형님들, 제가 이게 최고가를 적는 이유는 저희가 매수한 시점으로부터 빠지지 않고 최고가로 갔습니다. 그래서 단타 수익 구간은 충분했다. 손절가는 저희가 반드시 드립니다. 방송이든 아니면 뭐 무료방이든 관리방이든 추천해놓고 절대 뭐 모른 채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손절가는 드리기 때문에 어 우리가 손절가를 드렸는데 이탈하면 무조건 손절 처리, 그리고 매수 추천했는데 손절가 이탈 안 하면은 어 진행 중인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종목 화천기계가 삼천팔백 원 어 매수 추천 나왔고 최고가 사천칠십오 원이니까 그 폭 안에서 거의 한, 한 칠, 팔 퍼센트 폭이 나왔네요. 그 안에서 매도하셨으면 충분한 단타 수익권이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씨씨에스입니다. 씨씨에스 초전도체 관련주인데 이 종목을 저희가 삼천이백사십 원에 어, 매수 추천 나갔고 오늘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바로 추천하자마자 한 십 분 안에 바로 상한가 달성했고요. 물론 상한가를 못 먹을 수도 있는데 그러나 충분히 어, 단타 구간, 수익 구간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성공 처리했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이 가온그룹입니다. 이 로봇주고요. 이 종목 역시 매수가 칠천백이십 원에 추천 나가서 이 종목은 최고가가 팔천칠십 원이 찍어놨습니다. 못해도 뭐 충분히 이것도 손절 없이 오 퍼센트 이상 정도는 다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종목, 어, 메커스라는 종목이죠. 메커스도 만 칠천오백 원에 어, 매수 추천 나가서 최고가 만 팔천칠백 원. 제가 상한가를 try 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 차 브이아이 찍고 조금 상승하다가 좀 빠졌거든요. 만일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요거 뭐 내일까지 또는 뭐 그 다음 날까지 제가 드렸던 제시했던 목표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이 종목도 어쨌든 단타 관점에서는 성공했고요.
그리고 파워로직스, 이 종목 대박이죠. 파워로직스는 제가 만 오천 이하에서는 가지고 계셨, 어, 가, 계시는 보유 종목 중에서 조금 손실이 나 있는 종목들, 뭐 손실폭은 좀 다양하겠지만 회원님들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셨던 종목들 중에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조금 손절하고 만 오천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제가 강력하게, 어, 추천했던 종목인데, 이게 오늘 최고가가 만 칠천삼백육십 원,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이 종목은 제가 좀 이따가 한 번 더 말씀드릴 건데 더 갑니다. 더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랜시스, 이랜시스는 오후장에 드렸던, 어, 화타의 단타 한 종목, 딱 한 종목이었는데 이 역시나 성공했습니다. 육천이백 원 이하 매수해가지고 최고가는, 어, 장중 최고가는 육천사백삼십 원. 이게 제가 방송하면서 제가 저랑 종배랑, 어, 종가 배팅으로도 충분히 들어갈 만하다. 그래서 육천삼백 원에 재매수 들어갔었습니다. 그런데 시외 오늘 마감이 육천육백십 원으로 마감했으니까 뭐 최소 오 퍼센트 정도 무조건 먹을 수 있었습니다. 내일 갭상승에 매도하면 무조건 수익이겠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일곱 종목 했는데 여섯 개 성공하고 딱 한 종목이 손절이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한화손해보험인데, 이게 롯데손해보험, 어, 손보사들, 어, 순환매 돌 때 바로 롯데손해보험이 상한가 들어가길래 제가 한화손해보험 바로, 바로 추천드렸는데 그때 가격이 육천백오십 원이었고요. 이하 매수였는데 육천백오십 원 잡고, 어, 이게 장중에서 소-, 롯데손해보험이 한번 상한가 풀리면서, 어, 한화손해보험 저희가 손절가를 제가 오천육백구십 원에 로스컷을 드렸는데 안타깝게 이탈을 했어요. 그러나 어떤 분이 또 시청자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육천, 오천육백구십 원에 손절을 못했어요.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롯데손해보험이 장중 상한가를 닫았기 때문에 내일 갭상승에, 어, 롯데손해보험이 슈팅이 나오면 한화손해보험도 따라서 충분히 매수가까지는 슈팅이 나올 수 있으니 한번 보이-, 홀딩한 채로 있어봐라. 그리고 내일 매도하자. 이렇게 제가 대응을 해드렸습니다. 우리 종목들 오늘 일곱 종목 중에서 여섯 개 성공, 한 종목은 공식적으로 손절 나왔기 때문에 실패해가지고 오, 어, 육 승 일 패로 우리 화타, 단타, 제가 단타 전문가니까 육 승 일 패로 오늘 매매 마무리했고요. 어, 내일은 장이 시-, 오늘 저녁에 씨피아이 발표가 있으니까 장이 또 조금 불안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걸 감안해서 내일 장 분위기 살펴가지고 장중에 좋은 종목들 보이는 대로 우리 텔레그램 방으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또 구독자분들 혹시라도 아직 그 무료방 텔레그램 방 링크 못 받으신 분들은 공일공, 공일공 칠구공사 팔이사이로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어, 형님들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칠구공사 팔이사이. 이게 의미가 있어요. 지금 꼭 사, 빨리 사리. 이게 부산 사투리인데 지금 꼭 사, 빨리 사리. 어, 제 번호입니다. 화타, 단타 전문가다 보니까 조금 타이밍적으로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번호를 뭐 로얄 번호 같은데 제가 뭐 일부러 하-, 그런 건 아니고요. 신청했더니 이 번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의미를 부여하니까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 칠구공사 팔이사이, 지금 꼭 사, 빨리 사리. 여기로 화타, 화타 문자 메시지로 화타라고 쳐주시면 저희, 어, 텔레그램 정보방 무료방입니다. 이거 무료방이니까 편하게 연락주세요. 어, 여기는 진짜 뭐 유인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실제 매매, 실전 매매를 하는 무료방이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구공사 팔이사이로 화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어, 초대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추천 종목 하나 드릴 거는 어떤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차트도 켜놨거든요. 바로 초전도체 테마 중에서 신성델타테크보다 더 먹을 수 있는 종목, 더 먹을 수 있는 종목 뭐겠습니까? 감이 오시죠? 제가 오늘 아까 어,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던 바로 파워로직스입니다. 자, 파워로직스, 파워로직스 차트 한번 볼까요? 파워로직스가 이게 일봉인데요. 그때 초전도체 한참 초반에, 초반에 어, 테마로 확 뜰 때 이게 이연상 거의 상한가를 두 번을 쳤습니다. 이때 이 종목이 거의 한 오천 원 주가 있던 종목이 거의 상한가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네요. 와, 네 번으로 네 배 상승을 했습니다. 오천 원 주가가 오천 원짜리가 이만 원이 됐어요. 이때 근데 초전도체 테마가 신성만 진, 어, 진짜다. 그래서 신성만 날아가고 파워로직스는 조정이 크게 나왔죠. 그대로 시세를 다 뱉어버립니다. 다 뱉고 거의 뭐 원래 태초마을로 돌아왔다가 지금 다시 이 구, 조정, 기간 조정과 주가 조정, 가격 조정을 받고 상승이 나오는데 이 상승이 거래량을 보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말은 뭐냐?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여기에 물렸던 우리 그 개미들은 사실 여기서 손절 다 나왔습니다. 여기서 손절이 다 나왔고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 구간을 매집이라 보는 겁니다. 매집으로, 매집으로 보고 이제 이 차 상승이 대시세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신성은 지금 많이 높죠. 이미 십이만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뭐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그런데 신성이 오른 거에 비해서 이등주 파워로직스는 아직 한참 간다. 솔직히 지금 사도 전고는 넘는다. 그래서 제가 삼십 퍼센트는 충분히 단기간에 먹을 수 있는 종목으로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파워로직스 여러분들 꼭 관심 종목에 담아두셨다가 어, 우리 주미다의 화타가 아 화타가 파워로직스 괜찮다고 했는데 전고는 거뜬히 간다고 했어. 좀 기억나시면은 한번 뭐 몰빵을 한다기보다는 비중을 조절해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아마 손해보시는 일은 어, 확률이 낮지 않을까. 최소한, 최소한 못해도 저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다고 봅니다. 아직 초전도체의 그 재료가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어, 신성도 잘 가고 있고요. 신성이 급락하지 않고 횡보 조정만 나와도, 횡보 조정만 나와도 파워로직스는 상승 여력이 더 있다. 저는 그렇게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라이브 첫 방송 했고요. 오늘 이렇게 매매 복귀도 하면서 어, 어, 주미다의 화타가 강하게 추천하는 파워로직스까지 한번 보셨는데, 자, 우리 주미다 형님들 텔레그램 오셔가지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가지고 너무나도 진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는 우리 회원님들, 우리 형님들하고 꾸준하게 끝까지 주식할 수 있게끔 신뢰를 바탕으로 형님들 같이 정말 간절한 분들 모아가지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